누군가 율무차와 고사리가 남성 불임의 원인이 된다던데 그게 사실인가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율무의 경우는 전혀 사실무근입니다. 그러나 고사리의 경우는 동의보감에 다음과 같이 나와 있습니다. 고사리는 맛이 아주 좋지만 오래 계속해서 먹어서는 안 된다. 양기를 소멸시키며 다리 힘을 약하게 하여 걸음을 걸을 수 없게 해서이다. 이 때문에 절에서 승려들이 고사리를 먹기도 하였지요. 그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비타민 B1을 분해하는 특수효소 아네오리나제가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비타민 B1이 거의 없는 데다 비타민 B1을 파괴하는 효소까지 들어있으므로 너무 많이 먹으면 비타민 결핍증인 각기병을 일으킬 우려가 있다는 거죠. 남성에게 해롭다는 말은 이런 데서 비롯됐습니다. 그러나 고사리 효소가 열에 약하기 때문에 날로 먹지 않고 조리해서 먹으면 상관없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